저 뭐하는 짓거리요? 어메, 저 불려시 보게? 이제 보니 저것이 우리 환희 오빠를 홀렸네. 아, 저 등신 같은 박환희. 불청객이 데이트 깨빡쳐서 어쨌을까나?
넌 모르면 가만히 있어. 아줌마, 여기 쇠주 한 병 주시오.
에? 오빠도 술 못하잖아.
넌 하고 맞는 날 냅두고 왜 하필 오늘 같은 날 와서는.
너무하네. 나도 이꼴로 오기 쉽진 않았어. 오죽 답답하고 그리웠으면 불현듯 왔겠어? 근데 여가 오지 말아야 할 때였나 보네.
아니, 나는 오지 말란 소리가 아니고.
위로받으러 왔다가 참 좋은 소식 접하고 가요. 에? 오빠 행복하란께? 난 지난날의 기억 몽땅 요 앞바다에 쳐놓고 갈라네.
뭐? 이 나쁜 놈의 기집애.
뭐시여?
1년 동안 연락 한 통 없다가 불쑥 나타나서는 뭐? 지난날의 기억이단가? 나가 너 때문에 착한 사람한테 몹쓸 짓. 내가 빙신 모질이지. 당장 올라가 꼴도 보기 싫은게. 안 가고 뭐하냐? 나가 너 데리고 뭔 사달 낼지 모른단 말이야. 가. 가볼라고! 아, 여기 소주 달라게 뭐하쇼?
오빠, 사달 내줘.
뭐요?
아, 연예인이고 뭐고 싹 다 때려치울란게. 사달 내자고.
정말로? 너 지금 뭔 소린지 알고 하는 거야? 나중에 후회 안 할 자신 있지?
그렇단게요. 오빠 너무 참을성이 강한 게 탈이요. 나 꽉 잡아. 어디 못 가게. 에?